입 밖까지 튀어나오는 이빨을 가진 유명한 심해어, 바로 독사고기야. 영어명인 바이퍼피쉬로 더 알려져 있는 것 같아. 전세계 심해에 9개의 종이 서식하고 있으며 생태는 다들 비슷해. 몸길이 최고 30cm가 넘어가는 심해어치고는 꽤나 큰 덩치를 가졌어. 주로 온대와 열대바다 최고 4700m의 심해에 서식하지만 바닷속 수직이동이 활발한 심해어로 100m 정도의 얕은 곳까지 올라와 사람에게 잡히는 경우도 있어. 독사고기는 낚싯대처럼 생긴 끝이 빛나는 등지느러미를 가지고 있어. 이 등지느러미를 이용해 먹이를 유혹한 뒤 뾰족한 이빨을 이용하여 사냥하지. 하지만 이빨로 물어서 사냥감을 잡는 경우는 많지 않으며 주 먹이는 작은 물고기와 새우, 그리고 플랑크톤이야. 이빨은 주로 먹잇감이 입 밖으로 도망치지 못하게 하는 감옥의 철창처럼 사용되지.